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4절 13절 말씀을 기초로 능력 있는 크리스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요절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요즘 TV 예능 프로를 보다 보게 되면 게스트들을 모아놓고 사회자가 개인기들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출연자들은 성대모사를 한다든지 또는 댄싱을 하고 열심히 뭔가 웃음 얘기를 한다든지 각자 자기가 가진 개인기 하나씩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개인기를 잘 하게 되면은 사람들 웃고 박수치고 즐거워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고, 그런 연예인은 다음에 또 출연 요청을 받게 되고 자주 TV 화면에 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개인기도 하나 없는 연예인들은 연예 프로그램 잘 등장하지도 못하고 한번 나왔다가는 자취를 감춰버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회식이나 회사나 어느 모임에서도 참 개인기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또 높임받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 각 방면과 또 직장과 여러 곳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능력 있는 직원들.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스펙을 쌓으려고 노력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능력 위주 사회가 되었지요. 그렇다 한다면 여러분 어떤 개인기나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참 대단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야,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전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이나 우리나 똑같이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했다고 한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고 한다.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어떤 점에서 능력 있는 크리스찬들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첫째로 항상 기뻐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크게 웃고 기뻐하는 경우가 얼마나 되십니까? 요즘같이 후텁지근하고 습기가 많은 철에는 불쾌지수가 올라가고 짜증이 많이 나게 되고 사소한 일에도 벌컥벌컥 화를 내게 됩니다. 또 신경질적이고 다소 불편한 행동과 말이 나오기가 십상입니다. 답답한 정치인들과 또 안 풀리는 경제 현실을 바라보고 있노라고 한다면 침울함을 감출 수도 없습니다. 전주 어떤 유력한 정치인은 유언장 한 장을 남겨놓고 사랑하는 가족 곁을 떠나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기뻐한다는 것은 지나가다가 돈 뭉치 하나를 줍는 것처럼 참 희귀한 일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한다고 하는 것은 로또 복권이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바울은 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도저히 기쁠 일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세상에서 누구도 기뻐하지 못하는데, 더군다나 항상 기뻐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인데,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는데 나는 항상 기뻐하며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남들이 아무도 하지 못하는데 바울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항상 기뻐한다. 그러니까 기뻐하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정말 그 사람이 능력자라는 사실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기쁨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하루를 지나면서 얼마나 여러분들은 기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 뭐라고 하느냐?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할렐루야. 이것이 능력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남들이 하지 못하는 개인기 하나씩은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그 개인기가 뭐냐? 항상 기뻐하는 사람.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능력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관용하고 사는 것이 능력입니다. 우리 다 함께 5절 말씀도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느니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어라.
관용이란 무슨 말입니까? 관용이란 마음을 넓게 하여 받아들이고 너그럽게 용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 같은 붉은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친히 피 흘려 죽기까지 하며 우리를 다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너그러운 넓은 마음, 우리를 받아주는 마음, 그리고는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피 용서해주는 마음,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관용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타난 관용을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마음과 사람 허물과 죄를 용서해주는 마음, 그와 같은 관용을 베풀고 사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너그러운 마음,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 그런데 내가 도저히 용서하지 못할 사람들을 용서하고 너그럽게 그를 받아주다 보게 되면 사실은 용서함을 받는 사람보다도 그 용서를 하며 사는 사람이 더 큰 복을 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을 너그럽게 받아주고 용서하게 되면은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내 안에 참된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그런 우리 마음의 아름다운 그런 성품들을 열매 맺도록 축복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진정 행복한 인생을 사는지 아십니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할렐루야. 남을 용서해 줄 줄 아는 그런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은 평안이라고 하는 마음을 선물하여 주십니다. 누가 욕을 하든지 누가 비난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깊이 인내하면서 오히려 웃음으로 대하는 모습을 볼 때 그 사람의 모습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국의 미소를 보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누가 나를 한 대 치면은 두 대를 치고 대로 받으면 말로 갚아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인지상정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람들을 받아주고 너그럽게 용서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낳은 자식이라도요, 매일 똑같은 짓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짜증이 납니다. 좀 우리 엄마들이 짜증내는 이유들을 가만히 보니까 별거 아닙니다. 좀 치고 살아라. 어제도 만나면 야, 좀 치고 살아. 다음 가도 얘, 네 방은 좀 네가 좀 치고 살아. 일주일 내내, 1년 내내 엄마가 아이들과 하는 대화는 딱 하나입니다. 치고 살아. 나중에는요, 짜증이 나요. 듣는 아이도 짜증이 납니다.
때로 그래요. 때로 내 마음같이 자라주지 않는 자녀를 대하다 보게 되면 내가 난 자식이지만은 짜증이 나요. 그를 한없이 받아준다는 게 싫습니다. 그리고 나는 왜 이런 애자식을 낳아서 이 고생을 해야 되느냐? 괜히 막 남편이 밉고요. 응? 후를 벗어 떠나고 싶고요. 혼자 놔둬 막 이런 짜증도 내고요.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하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이게 쉬운 일입니까? 내가 난 피부치도 받아주기 힘든데 어떻게 모든 사람을 관용하고 살겠습니까? 이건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할 수가 없는 일인데 하는 사람이 능력자 아닙니까? 남들이 할 수 있는 그것을 하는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할렐루야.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느니라. 너그럽게 남을 받아주는 일도 남을 용서하는 일도 나는 할 수가 있느니라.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현재 우리들의 여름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소 가깝게 지내지 않던 성도들과 한조가 돼서 여러 미션들을 수행하다 보게 되면 말도 해야 되고 의견도 내야 되고 또 시간을 내어 동참해야 됩니다. 요즘 혼자 지내는 분들이 많아지고 밥도 혼자 먹는 혼밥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부딪히고 어울리는 것이 익숙치가 않다가 보니 힘들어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그래요. 또 성격도 다르고 취향이 다른 분들과 의견이 맞지 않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접시를 깨는 사람은 누가 접시를 깨느냐? 열심히 설거지를 많이 하는 사람이 접시도 깹니다. 누가 차도 사고 나느냐? 운전을 많이 하는 사람이 차 사고도 납니다. 철이 철을 단련합니다. 장롱면허 가진 사람은 절대 일평생 사고 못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알게 하라라고 하는 단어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을 만나서 부딪혀보지 않으면 관용이라는 걸 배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런 길거리에 놓여있는 돌들과 시냇물이 있는 계곡에 놓여있는 돌들은 생김새 자체가 다릅니다. 길거리에 그저 놓여있는 돌들은 뾰족뾰족 각이 져 있다고 한다면 계곡에 있는 돌들은 다 이렇게 사방이 닦아지고 닦아져서 둥글둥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흐르는 냇물 속에서 모난 부분들이 다 갈고 닦여져서 이쁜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독불장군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갈등이라는 것도 없어요. 여러분, 무인도에 혼자 살고 있는 사람이 관용이라는 것, 용서라는 것을 알기나 하겠습니까? 사람들 속에 뒹굴고 살다가 보니 모난 부분이 부딪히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의견이 달라 갈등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관용을 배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관용을 나타내라. 할렐루야. 적극적으로 사람들이 알도록 사람들 틈 속에서 부딪히면서 갈등을 해소하면서 그 관용을 나타내도록 하라. 이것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갈등도 피하지, 사람과 부딪혀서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서 사람을 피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부딪히고 그 속에서 내가 만들어지고 관용을 배워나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능력은 감사하며 기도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우리는 늘 걱정이 많습니다. 배고프면 이러다가 굶어 죽지는 않을까라는 염려를 하게 됩니다. 또 많이 먹다 보게 되면 또 걱정이 생겨요. 이러다가 살쪄서 죽는 것은 아닌가 또 걱정이 됩니다. 놀기만 하는 자녀를 보고 있느라고 나면 저러다가 빌어나 먹을까 또 걱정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갔어요. 그 직장에 들어가자마자 또 염려가 생깁니다. 혹 쫓겨나는 건 아닌가. 하여튼 염려를 끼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앞길이 막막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우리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이 바울이라는 분은 꼭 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 같아요. 아니, 주변만 돌아보면 염려거리가 많은데 그런 우리들 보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염려하고 사는 게 인생이고 염려가 있는 것이 우리들인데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이 뭡니까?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개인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그런 얘기합니다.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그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한마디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기도가 능력이다. 기도하면 능력을 받습니다. 어떤 능력을 받느냐? 염려, 근심이 사라지고 소망과 믿음이 생겨나는 그런 열매를 맺습니다. 기도하게 되면은요, 염려가 사라져요. 두려움이 사라져요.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소망과 믿음이 다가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들은 감사함으로 주께 기도하기만 해라. 할렐루야. 무엇이 능력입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은 기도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목사님, 저는 베개 베고 누우면 잠이 안 와요. 아, 왜 잠이 안 옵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고 염려와 근심이 많아서 잠이 오질 않아요. 그런 분들에게 딱 제가 주고 싶은 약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작정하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근심과 염려가 많아서 잠을 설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뭘 원하시고 있느냐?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사인입니다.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 새벽을 깨 작정하며 기도하고 밤을 작정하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도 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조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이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 어려운 시험 닥칠 때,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아멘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네 번째로 자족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얼마 전 제가 부흥 집회를 갔다가 제주도에 땅을 사놓고 매년 세금을 물어야 하는 것이 너무 부담된다고 투덜투덜거리면서 은근히 자기가 가진 많은 재산을 자랑하는 한 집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은 아주 고급 승용차로 저 식당까지 픽업을 해주면서 맛있는 또 식사를 대접해주기도 했습니다. 식사하는 자리에서 또 이 집사님이 또 자랑을 하는데 한참 자기 재산을 자랑하더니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근데 목사님은 소유하고 있는 재산이 얼마나 되십니까? 유명한 부흥강사시니 땅도 많고 집도 많겠네요. 또 돌아보니까 저는 하나도 없길래, 그렇다고 기죽을 수는 없으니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나 재산 많습니다. 얼마큼 되시는데요? 그때 한참 최순실이가 막 TV 나올 때입니다. 내가 저 TV 나오는 저 최순실 씨보다 더 재산이 많습니다. 그러자 식사하는 데서 막 사람들이 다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웬 갑부가 앉았는가. 그러더니 이제 자기 재산을 자랑하는 집사님이 약간 약호가 죽었는지 좀 기가 좀 눌려지면서 얼마나 많으신데요 목사님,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생각하다가 드디어 제 재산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는 저는 영생을 가졌습니다.
억만금을 주고도 못 사는 영원히 사는 생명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로 큰 저택을 하나 분양받아 놨는데 집 앞마당은 다 금으로 다 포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저택 가로등은 다이아몬드 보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집은 청정 무공해 지역, 가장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천국에 분양받아 놓았습니다. 셋째는 다른 사람들은 감히 짐작할 수도 없는 놀라운 평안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즐거움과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로 현숙하고 신실하고 이쁜 아내와 건강하고 부모 말씀에 순종하는 사랑스러운 자녀 셋을 두고 있습니다. 다섯째로 샛별처럼 영롱하고 변함없이 충성하고 진실된 사랑스러운 저희 교회 광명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섯째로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가 있으며 어떠한 환난이 닥쳐와도 이기고 뛰어넘어갈 수 있는 정금 같은 믿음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생명의 나라 영원한 나라에 가면 생명의 면류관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구세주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요. 어떤 내비게이션보다도 더 정확하게 내 길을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께서 저를 오늘 또 인도해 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재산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 안에서 얻은 재산이 가장 값지고 귀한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 아름답고 큰 천국집, 다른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평안, 말로 다 할 수 없는 즐거움, 변치 않는 사랑, 신실한 아내와 믿음의 남편, 부모에게 순종할 줄 아는 자녀, 예수님 안에 한 형제 자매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어둠 속에서도 부를 수 있는 찬양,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기쁨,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언약, 그리고 나의 전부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집안에 있는 보이는 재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재산, 나를 풍요롭게 하는 재산, 하나님이 내게 준 가장 소중한 재산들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헤아려 보시고 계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있음에 감사할 줄 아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참된 기쁨과 만족 그리고 평안함을 누리는 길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안에 내게 주신 재산들을 세어보는 것, 하나님 내게 준 은혜들을 세어보는 것, 이것이 진짜 재산인 것입니다. 이 재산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고, 그리고 이런 재산을 감사할 줄 알 때 자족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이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진짜 크리스찬의 능력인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비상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자기의 능력을 숨겨진 그 달란트와 개인기를 모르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능력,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남을 용서하고 관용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자족할 줄 아는 삶의 비결, 이 개인기, 이 능력을 소유하시고 진정 행복한 삶, 진정 기쁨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고요, 모든 사람이 관용할 수 있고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족할 수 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삶의 행복을 누리며 기쁨으로 사는 풍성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